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2월 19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11시 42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넥신이고요. 코드번호 095700입니다. 자, 일단은 어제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타이밍이 좀 없었었는데, 어제 이제 기술 수출 관련해가지고 소식이 좀 나와주면서 상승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뭐 여기 이 구간 여기하고 여기 이 상단 여기 241선 장기 이평선 여기 이 구간에서의 등락을 좀 기대를 좀 해봤었는데, 이 보합권으로 등락을 보임 이 과정 중에서 이제 대응을 좀 잡아가지 않을까, 그런 전략이 좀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었는데, 오늘 또 하필 항상 뭐 타이밍이 문제인 것 같아요. 항상 뭐 타이밍이 문제인 것 같고, 시장이 좀 굉장히 하락하는 종목들이 좀 많은, 근데 이제 며칠 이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준 적이 있잖아요. 있기 때문에 이쯤 되면 이제 조금 이제 익숙해지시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주식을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폭락장을 겪어보신 분들이 좀 없으실 것 같은데, 이 구간대에 좀 겪어보셨기 때문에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이 더 대부분 좀 많이 나오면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다 같이 다시 이제 되돌리는 움직임들을 좀 보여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이제 별개적인 부분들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추세적인 부분들이 일단은 좀 되돌리는 모습들을 이제 돌파를 어느 정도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좀 뚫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움직이지 않는 모습들은 좀 아쉽지만 이제 하단 부분에서 이제 이런 체크 특이사항이 특징적인 움직임이 체크가 됐기 때문에 거래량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 이렇게 좀 차트적인 부분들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 구간에서 좀 대응을 좀 잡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누가 누가 저점에서 잘 잡냐, 그런 이제 대응을 누가 더 잘 잡냐, 잘 잡고 가느냐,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시장만 좀 이제 버텨주는 모습들을 좀 보였다라면 이 구간에서 이렇게 좀 움직이는 모습들을 좀 보였었을 건데, 시장이 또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회복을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이렇게 좀 회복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또 움직이는 모습들을 좀 보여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 가능성들도 일단 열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하단 부분 여기 이평선들이 좀 밀집이 되고 있는 이 구간들, 이 지지구간 여기를 좀 지켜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돌파하는 흐름들이 추후에 좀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 같고, 제가 어제 좀 말씀을 드렸던 게 아직까지는 대응을 잡지 말고 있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상황이었는데, 이제는 서서히 이렇게 이런 움직임을 좀 보여준 이후에 좀 보합권으로 등락을 좀 보여주더라도 천천히 좀 대응을 좀 잡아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물론 이제 지켜보면서 대응을 잡아야 되는 부분들이긴 맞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돌파를 하다가 조정을 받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좀 올라가는 모습들도 좀 같이 보여줬습니다. 상단 매물대가 어느 정도 좀 위치 그 소화 과정을 좀 거치면서 분봉상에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 좀 보여주고, 오늘은 또 시장이 좀 안 좋은 모습도 보여주면서 좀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 일단 베스트 시나리오가 여기였는데 일단은 뭐 시장 때문에 좀 하락하는 모습들, 단기적으로 좀 회복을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아래에서 움직이는 모습들을 염두를 좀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지구간에서 이탈만 하지 않으면 지금 이제 또 이제 신규 매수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여기 지구간 이탈하지 않으면은 손절 라인을 좀 지켜주면 여기가 일단 손절 라인이라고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매수를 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여기 이 라인을 좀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뭐 그대로 이제 대응을 계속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시면서 평단을 좀 조절을 하시면서 이후에 좀 돌파하는 것들을 좀 자리를 언제 잡는지 이 여기를 좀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를 반드시 계속 지켜주면서 반복해서 이렇게 좀 횡보 흐름들을 좀 나와줘야 돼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좀 돌파하는 흐름들이 좀 나와주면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평단을 조절했던 부분들 이후에는 수익이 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일단은 이 하락 추세적인 부분들이 일단은 돌파하는 흐름들이 좀 나와줬으니까 오늘은 일단 시장 때문에 이런 거라고 좀 감안을 해두시고, 다음 주 움직임들이 여기 이 하단 부분 여기에 움직이는지 아니면은 여기 상단 부분 여기에서 좀 되돌리는 모습들을 단기적으로 좀 보여주고 여기서 좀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우선 체크를 해보면서 꾸준히 이제 좀 대응을 좀 잡아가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급하게 대응을 잡으실 필요는 없어요. 확인을 하면서 대응을 잡으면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난 주가가 여기서 움직이는지 여기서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잡아도 뭐 충분히 뭐 우리 조급해하지 않고 여유롭게 대응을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조급해하지 않게 천천히 마음을 먹으시고 이렇게 대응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61선과 241선을 좀 만나가지고 61선이 좀 반등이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시장 리스크랑 이제 개별적인 개별 리스크, 시장 개별 이런 리스크 좀 구별해서 보시고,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이런 이 지지구간에 좀 이탈하면 어떻게 해야지, 돌파하면 어떻게 해야지, 뭐 그런 시나리오 같은 거는 좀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 보험적인 부분에서도 주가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지라는 그런 보험적인 그런 그 전략도 가지고 있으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왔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여기에서 주가 움직임들을 좀 보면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지 하락하면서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 여기서 조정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받아줄지 아니면은 여기 상단 부분에 되돌리는 움직임 바로 이제 양봉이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움직이는 모습들 그리고 돌파를 하는지 여기서 이탈을 하는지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면서 천천히 대응을 잡자. 여기서 이제 오늘 오전장에 대응을 좀 잡으신 분들도 좀 있겠죠. 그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하단 부분들 여기 좀 지켜준다라고 하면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니까 여기에서 적당하게 전략을 좀 뭐랄까 여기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뭐 본전을 확보를 하시던지 아니면 돌파를 하면은 절반 매도하고 이제 돌파하는 것 좀 체크를 하시던지 아니면 밑에 내려오면 다시 매수하시던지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주가 움직임들을 따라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따라가면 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여러 가지 좀 GX17이라든가 기술 수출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소식이 좀 나와준 부분들은 좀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 어제 조금 제가 말씀 팩트 체크를 좀 해드린 게 단계적으로 그 일단은 블랙스톤 milestone 그 수령 금액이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다. 근데 이제 그런 소식이 안 나온 것보다는 훨씬 낫죠. 훨씬 나은데 소식이 좀 나와줬다 그래도 당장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단계적으로 기술 수출이 좀 진행이 돼가지고 milestone이 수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앞으로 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 중에서 주가 등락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감안을 해가지고 제넥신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상단 부분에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 게시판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저희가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을 추천드린 것들이 게시판들이 확인이 되시죠. 자, 6월 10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좀 데이 트레이딩으로 단기적인 종목들을 좀 단타로 추천드리기 때문에 매일매일 100% 전부 다 모든 종목들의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우리 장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런 부분들 자세하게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고 9시가 되면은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마이크로프렌즈 현재가 8,000원, 1차 목표가 8,240원, 손절가 7,700원, 대림제지 현재가 12,300원, 1차 목표가 12,650원, 손절가 11,500원, 9시 2분에 삼보판지 현재가 12,550원, 1차 목표가 12,900원, 손절가 11,500원. 우리 단기 종목이기 때문에 이 목표가랑 손절가 이런 부분들은 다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좀 돌파를 하면 떨어지도 올라가도 일단 차트를 통해서 목표가에 닿았다, 아니면 손절가에 닿았다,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차트를 통해서 이렇게 또 확인하시면 되는 부분들이고, 자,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중이다. 대림제지, 삼보판지, 마이크로프렌드. 자, 마이크로프렌드는 이날에 손절가에 터치해가지고 정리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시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장중에 리딩을 좀 해드리고 계시는 거죠. 자, 이렇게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마이크로프렌드는 마이너스 6.5%, 그리고 대림제지는 최고가, 최저가나 최고가 이렇게 이게 3시 장 끝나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최고가와 최저가 이런 식으로 시초가 대비 16%, 자, 그리고 5.6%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이게 누적 수익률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린 종목들의 수익 내역이거든요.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을 잘 드리긴 하는데 100%가 수익이 나지는 못해요. 그런 부분도 우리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되 단타 종목이다 그런 것들은 좀 우리가 좀 감안을 하고 보자. 그런 것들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좀 빠르게 수익을 나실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